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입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 말씀부터 27절 말씀까지 여러분 성경책에도 빨간 글씨로 돼 있죠. 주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같이 27절까지 읽을 텐데, 오늘도 막 우리 어린이들의 찬양 소리가 들리니까 막 너무 기뻐요. 금요일에도 여러분 이제 멀리서 또 서울에서 또 각처에서 예배 드릴 때 막 아이가 막 아멘 하는 소리 들으셨습니까? 온라인으로. 엄청난 은혜가 됐어요. 오늘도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어린이들도 큰 소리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또 우리에게 권면을 하실 때 우리를 무겁게 하고 우리의 죄책감에 그렇게 빠뜨리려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무겁게 하고 너는 죄인이다, 너는 쓸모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마귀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자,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더 많이 이렇게 막 뭔가 펑펑 틀어지고 주님께서 준비하신 복이 다 이렇게 터져나가야 되는데 그것을 막고 있는 것들을 주님께서 이렇게 뚫어주시거나 아니면은 구멍이 열린 것을 막아주셔서 여러분들을 종합적으로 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이 준비하신 말씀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 이제 말씀을 나누는데 뜻하지 않은 말씀이 제 입에서 나가는 거예요. 오늘 7장부터 오늘 새벽에는 7장의 1절의 말씀부터 5절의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다 관통하고 그 관통이 돼가지고 이렇게 막혀져 있던 것들이 팍 터져나가고 그래야지 되는데 그렇게 파워 있게 나가게 하는 그 기도의 힘을 약화시키는 게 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대부분 실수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말로 하는 실수다. 그거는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 같기 때문에 그 실수를 막아가지고 여기서 내려오는 것을 다 받아서 우리의 것으로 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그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 이 7장 1절에 있는 말씀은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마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사람들이 너희들을 자꾸 저울질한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했는데 누군가가 사람들도 우리를 저울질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에 안 걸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게 공통적인 모든 자에게 병폐다라고 존 칼빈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자꾸 사람들을 자신도 모르게 이제 말로 비판하던 것이 나중에는 생각으로도 자꾸 비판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영물이기 때문에 그걸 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이나 생각이나 이게 깨끗해지면 사람들도 그것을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사람들이 다가오고 이 뭔가 이게 걸리는 것 같은 것들이 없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병폐다. 그러니까 아마 이 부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많이 고민을 하면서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고민했던 얘기들이 있어요.
이 정확한 지식과 사랑과 필요성이 없는 그런 심판을 하게 되는 것을 고쳐야 된다. 이게 정확하지 않은데 괜히 느낌으로 짐작으로 누가 그런 것 같아 막 이런 것도 고쳐야 된다. 내 자신이 심판을 받지 않고 용서를 받았으니 너희도 이와 같이 그렇게 사람을 대하라. 우리에게 진짜 비판받을 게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비판하지 않고 용서를 받았고, 여러분 이 용서의 신비가요, 정말 막 깜짝 놀라겠어요. 이 용서의 신비, 정말 저도 하나님 아버지, 아우 제가 어떻게 그랬을까요? 죄송해요 아버지 이러면은 진짜 하나님은 아무것도 기억을 못하세요. 그게 히브리서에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점점 저도 주님하고 가까워지니까 그렇게 닮아가요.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그냥 어떤 것에 대해서 이렇게 했으면 지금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이 너무 귀한 거예요. 이전에 어떤 것들이 아예 싹 기억이 안 나요. 오늘 이 얘기를 이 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처럼 고민했던, 아, 우리 왜 이렇게 안 바뀌어? 막 이러면서 고민했던 유명한 사람들이 남긴 글을 제가 읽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의의 길은 남의 죄가 아니라 자기의 죄를 찾는 데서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아, 저 사람 저런 거 다 바뀌어야 돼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나의 죄를 찾는 데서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죄성이 남을 판단하는 영적 판단력을 어둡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런 죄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도 이제 정확하지 않고 이 영적 판단력을 어둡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큰 범죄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남을 판단하지 마라. 자기 비판에 엄격하라. 자기 비판에 엄격하라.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해줬던 얘기가 너무 저에게 깊이 왔어요. 남을 판단하면 비판이 되지만 자기를 판단하면 회개의 축복이 된다는 거. 할렐루야. 참, 자꾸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어때요? 제가 오늘 하루 동안에 어때요? 그러면은 아, 그때 그 시간에 그 얘기한 게 후회가 되면서 아, 그게 잘못된 거네요. 아버지, 아버지 알았어요. 고쳐주세요. 제 힘으로 그러니까 그걸 막 무겁게 하지 마세요. 어차피요, 하나님도 아시고 여러분도 알고 다른 사람도 알아요. 우리에게 큰 기대할 게 없어요.
뭐 기대할 게 있어야지 막 실망을 하지. 우리 또 이렇게 그렇잖아요. 뭐 엄마 다시는 안 그렇게 막 이러지만 엄마는 안 믿잖아요. 또 저기 나가면 또 넘어져가지고 장난치다가 무릎 깨고 팔꿈치 깨가지고 올 거를 다 내다봐요. 자랄 때까지, 홀로 살 때까지. 근데 거기서 내가 가서 오늘 또 이렇게 넘어져갖고 무릎 깨고 왔다고, 엄마가 새 옷 입혀준 거를 더럽혀 왔다고, 나는 죽어야 돼 마땅해 막 이러면은 부모가 얼마나 갑갑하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죄를 가볍게 생각하라가 아니라 거기에 짓눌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고쳐주세요. 아버지 제가 이거 또 이렇게 잘 안 돼요. 제 언어 통제가 잘 안 돼요. 하나님 고쳐주실 거죠? 이렇게 하면서 쭉 나가면은 성령께서 우리를 밀어주시면서 어느새 부쩍 여러분이 안 되던 것이 되게 돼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말씀의 신비이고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말씀을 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15절에 있는 말씀을 읽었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무겁게 들었어요. 어릴 때부터 이 말씀을 읽으면은 항상 죄책감이 느껴졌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는데 다 나 같았어요. 내가 주여 주여 맨날 교회 가면 하지만 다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 거라고 그러니까 난가 보다 막 이래가지고 교회 가는 게 기쁨이 없고 이 자신감도 없고 이렇게 막 눌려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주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런 감정도 없고 고민도 없고 이런 사람이 주문해 오듯이 주여 주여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다. 너는 주님의 뜻대로 살으려고 고민도 하고, 여러분은 그렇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주님, 제가 주님 더 사랑하고 싶어요. 주님 부르는 여러분의 주여와 아무 관심이 없고 바리새인과 같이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나 하고 싶고 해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주여 주여 하는 사람하고 달라요? 같아요? 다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말씀에 해당되는 게 아니지요? 할렐루야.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굉장히 이것에 대해서 막 마음이 무거웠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아직 그렇게는 못 살지만 내 본심은 주님, 주님 제가 정말 잘 살고 싶은데 잘 안 됐어요 아버지. 그러면서 부르는 주님은 애달프고 간절하고 미안하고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여기에서의 주여, 주문처럼 외우는 주여는 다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얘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얘기를 하시면서 그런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 내 아버지 뜻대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주님, 저 많은 일 했어요. 막 병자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막 권능을 행했어요. 주님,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 뒤에 또 다시 얘기해요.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얘기하는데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몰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와, 그러면은 불법이 뭘까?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귀신을 내쫓고 선지자 노릇도 하고 막 권능을 행하고 사람들의 막 시선이 몰리고 이런 사람도 예수님께서 모르신다고 그러는데 그럼 나는 뭐야? 이 말씀은 여러분 연타로 여러분들을 무겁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내게서 떠나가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불법은 뭐냐면은요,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에요. 율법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율법의 최고의 대강령이 뭔지 아세요? 아세요? 율법의 최고의 대강령이 마태복음 22장 37절 40절에 나와 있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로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율법을 행하지 않는 자를 불법이라고 그랬는데 불법이 어떤 자냐면은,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사는데 이 남편이, 제가 자주 이 예화를 들어요. 남편이 돈도 잘 벌어다 주고 집도 사주고 막 결혼 기념일이라고 딱 챙겨주고 막 사진도 찍어가지고 또 이게 체면 세워주게 막 카톡에도 올려주고 막 이래요. 내가 그렇게 했잖아. 내가 그렇게 했잖아. 내가 한 번도 거른 적 있어? 내가 선지자 노릇 했잖아. 내가 막 귀신도 내쫓아줬잖아. 그런데 이 아내는 알아요.
이런 거는 잘해주지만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아우 뭐 사랑 좀 안 해도 그런 거 해주면 되잖아, 이럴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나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그거 안 챙겨줘도 괜찮아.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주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살겠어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이런다고 하지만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목사님, 사랑하지 않는데도 그렇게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죠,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자식이 부모에게 막 생일 선물을 다 가지고 와가지고, 응? 그러면서 자, 이렇게 잘 해줘야지 부모님의 재산이 나에게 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하기도 하잖아요. 전혀 공경이나 사랑이 없이도 하잖아요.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재산, 이것 때문에 봉사도 하고 이것 때문에 이것도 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로도 가능해요. 그럼 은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을 보세요. 귀신을 내어 쫓고 막, 에? 내 몸을 불사를 것 같이 막 다 같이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은, 일반적인 사랑이 없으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저는 중학교 다닐 때 그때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우리나라에 강타를 할 때 이만큼 펄펄 뛰면서 우리가 교회 다닐 때는요, 이 지금처럼 의자에 앉지 않고 마룻바닥이거든요. 막 기도를 하다 보면은 얼마나 강력하게 기도를 하는지 여기 앞에서 시작한 기도 아니면 저 뒤에 시작한 기도가 앞에 와 있고, 어떨 때는 돌아가지고 무슨 남자 앞에 가서 제가 막 기도를 하고 있고 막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렇게 강력하게 은혜를 받았어요. 방언을 받고 온몸에 진동이 오고. 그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일 뿐이에요. 여러분, 아이가 선물을 받는다고 해서 부모님의 은혜를 알고 지극히 막 우리 부모님 없으면 못 살아 일어나요? 그 기뻐할 뿐이에요. 나 우리 엄마한테 이거 받았다 자랑할 뿐이에요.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너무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들은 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든지 하나님이 뭘 원한다든지 이런 것은 관심도 없어요. 그냥 이거 받아가지고 사람들에게 우쭐해가지고 그거 보이고 사람들에게 높임 받는 거, 이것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거, 이것이 바로 불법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아, 그러면 나는 아직 사랑이 내가 그만큼 목사님처럼 사랑, 내가 하나님 예수님 사랑 못하는데, 여러분 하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반드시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왜냐? 제가 좋은 음식을 먹이니까 이제 가끔씩 아이들이 막 가서 뭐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그 방부제 같은 거 들어가는 거. 그런 음식을 먹은 애들은 막 갑자기 막 이 몸에 반응이 올 때가 있잖아요. 가렵고 막 일어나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좋은 음식을 다시 먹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애들이 예준이가 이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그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그러면 이제 몰래 편의점에 가가지고 무슨 카드가 있다면서요. 무슨 카드로다가 맡기고, 요즘에 초등학생들 이제 그러면은 그거를 먹고 오면은 여지없이 막 일어나고 그래요. 그런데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신선초를 이제 가기 전에 너무 바쁠 테니까 이 신선초가 모든 피로에 좋다 이래가지고 신선초를 먹어보라 그러니까 막 코를 치고 안 먹고 막 이러다가 신선초를 먹고 보니까 이 피부가 다 깨끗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효과를 보니까 막 신선초를 너무 열심히 먹는 거예요. 진짜 이 먹기가 아이들은 참 먹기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어제 이렇게 화상 통화를 하면서 막 김치 너무 먹고 싶고 막 이런 얘기하다가 신선초 먹고 싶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랬을지라도 좋은 음식을 먹으니까 이 피부의 알러지가 이렇게 다 잡히면서 피부도 재생이 되면서 피곤도 덜하면서 잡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불법의 말씀이 아니라 율법의 대강령을 여러분들에게 먹이고 흘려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또 이미 그렇게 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 가족들하고 우리 성도들, 우리 가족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 제가 막 힘을 얻어요. <laughs> 목사님, 하나님이 이래서 이렇고 막 이러면은 아멘 아멘 막. 그래, 하나님이 오늘 뭐라 그러셔? 하나님이 이렇게 아, 그래, 맞아 맞아. 저도 느끼기에 하나님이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 느낌이 너무 확실하게 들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전까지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쭉 하시면서 지혜로운 자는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짓는다. 근데 미련한 자는 모래에다가 짓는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세상에 모래에다 집을 짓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실 극히 없겠죠. 어린애들이 모래 위에서 모래장난하면서 집을 짓고 그런 건 있을 수 있지만, 그런데 여러분 어떤 나라에서는, 제가 오늘 그걸 찾아보다가 못 찾고 왔는데, 나라에서는요 어부들이 실제 해변에다가 물이 없고 이렇게 날이 좋은 날 해변에다가 이래 집을 짓고 살기도 한대요. 그런데 갑자기 그때 그곳은 이 폭풍, 바람과 폭우가 같이 동시에 막 쏟아지는 경우가 있대요. 그러면은 그게 폭풍과 폭우가 막 쏟아지면서 그 산 절벽 같은 데서 막 그 물이 내려오면서 그 지었던 집이 싹 떼내려가는데, 그 다음에 가서 보면 그 위치조차도 모른다는 거예요. 위치가 어디에, 이 집이 어디에 있었지, 어디다 지었었지, 이게 전혀 없을 정도로 싹 떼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이 기초를 잘 두지 않으면 그 집이 부딪히고 무너져서 그 무너짐이 아주 심하다고 말씀하세요. 무너짐이 심하대요. 자, 이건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율법의 대강령 기초, 이 기초에 두지 않으면 여러 가지 환난이 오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한 사람, 이 여인밖에 없다라고 사랑하면 어떤 것도 다 이길 수가 있어요. 그죠? 어떤 것도 다 이기면서 하루에 막 two job, three job을 하면서도 그 아내를, 자식을 먹여 살리려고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 같이 이 사랑으로 기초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그 기초가 되지 않으면 다 한때 좋았었지, 한때 나도 새벽 기도도 하고 그랬었지, 한때 나도 방언도 했었어, 그 추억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견고한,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미 여러분은 그 기초 위에 섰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초를 말씀으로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 기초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데, 여러분들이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배운 것은 신앙 교회 다니면 마음이 편안해져, 교회 다니면 이런 것들이 응답돼, 교회 가면은 이래, 이렇게 들었어요. 여러분 그것도 맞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태어난 이유는, 여러분은 태초부터 태초부터. 여러분, 우리 조이나 집사가 나는 그 생각만 해도 너무 은혜가 돼요. 주님 저를 사랑하기는 하신 거예요. 어느 날 새벽에 그랬더니 지체 없이 주님께서 너를 태초부터 사랑했다 이러시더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면 조이나 집사만 그랬을까요? 아니죠. 누구를 그랬을까요? 여러분 제스처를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다 해보세요. 나를 태초부터 사랑했어요. 여러분 그대로 믿으셔야 돼요. 흔들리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뭐 우리가 예수님 떠나가지고 뭐 아니 나 집 나가갖고 나 한번 독립해 볼래. 나 한두 친구들 자취하는 거 보니까 마음대로 먹고 놀고 뭐 들어오고 막 좋대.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또 그럴 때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태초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는 분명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에 높고 낮음이 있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서부터 시작됐다는 거는 다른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대로 어떻게 해야 돼요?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고 나는 하나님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모를 때도 하나님 나한테 눈을 한 번도 뗀 적이 없어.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에요. 제가 꽤 오래전에 논산육군훈련소에 가서 집회를 할 때 그 수천 명들 앞에 나가는 게 제가 너무 부담이, 이렇게 조그만한 데서 막 눈빛을 마주보면서 하는 게 좋은데, 그래서 그날도 대기실에서 벽을 붙들고 주님, 저는 이렇게 큰 집회 말고요, 저 최전방에 가고 싶어요. 막 애들이 막 휘파람을 불지 막 각개전투 부르지 뭐 이게 예배인지 뭔지 난리가 나잖아요, 여러분. 막 그러니까 막 그러고 이제 제가 나가면은 막 어머니 어머니 막 이러고 막 또 막 이러면 그래 사랑해 막 그래갖고서 막 잠재우고 막 이러는데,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아버지 최전방에 가서 할 때가 제일 좋아요 막 이렇게 하는데 막 대기실에서 두근두근 하는데 주님께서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제가 여기에 내 아들이 왔다. 내 아들이 왔는데 그 아들이 고등학교 때 집에서 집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집을 나와가지고 막 돌아다니면서 해가 뉘엿뉘엿 하는데 그게 짧은 시간 동안 저에게 보여주듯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때 주님께서 내가 그를 따라다녔다 그러시는 거예요. 이 아이가 집에는 들어가기 싫고 그래서 막 해가 뉘엿뉘엿 하는데 집에 안 들어가고 막 이렇게 추운데 막 이렇게 돌아다닐 때 주님이 그 뒤를 따라다녔다. 그 아들이 여기 왔다는 거예요. 제 그 음성을 들고 막 뛰어나가가지고 첫째 멘트가 그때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아들들 제가 주님께서 이 엄마가 저 대기실에서 이러고 있는데 주님이 말씀한 그 아들이 여기에 있다고 해요. 그 아들 여기에 있나요? 그 아들을 알 거라고 막 그러면서 그날 얼마나 막 펄쩍펄쩍 뛰면서 예배를 집회를 했어요. 그 제가 집회 현장을 보내주세요. 우리 저기 이강민 성도님한테도 보내줘 보세요. 이 군선교 할 때, 예? 우리 이영수 성도님이랑 다 보내줘 보세요. 그때 그렇게, 아, 여기서 우리 목사님이 이 현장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구나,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근데 주님이 우리를 한 번도 놓은 적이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나는 주님의 사랑으로 내 어릴 때 나도 모르게 멍들었던 상처들이 다 치료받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다가 천국에서 죽음의 터널을 통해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 거라고 하는 이 기초, 이 지식 위에 기초를 딱 세우고 아침에 눈을 뜨면서 주님 사랑해요. 그러고 주님 아버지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우리 이강민 성도님 가정에 저기 집에 신방하면서 액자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리라, 내 아이 도움이 어디서 올고 그걸 보여드렸는데 우리 다 신방 가면 그거 드리잖아요. 그런데 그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보냈어요. 근데 제가 자꾸 웃음이 나는 거예요. 아, 여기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주님이 같이 계시는데. 여러분 공간에 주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과 연민으로 바라보고 계세요. 나는 주님이 사랑을 엄청 받으면서 주님께 효도하면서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하다가 가장 최고의 가치를 이 세상에다가 심고 나는 천국에 간다라는 그 기초 위에 서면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